어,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우리 민시현님이요. 바울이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모친은 믿는 유대 여자요 부친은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라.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 때 그 지경에 있는 유대인을 인하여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부친은 헬라인인 줄 다 앎이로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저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어지고 수가 날마다 더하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을 인정함이라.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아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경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더니 두아디라 성의 자주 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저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가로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있게, 있게 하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을 크게 이야기하는 자라. 바울과 우리를 쫓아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네, 우리 경민 씨요.
네, 십구 절입니다. 십구 절.
종의 주인들은 자기 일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가지고 교자로 관원들에게 끌려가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더라 하니, 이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우리 성을 심하게 요란케 하여.
네, 어, 집중하시라고 요즘 힘이 없으신데 집중하시라고 잠깐 이렇게 했습니다. 우리 현희 아버님이요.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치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송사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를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분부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을 받아 저희를 옥문에 가두고 금화를 옥고에 든든히, 든든히 채웠더니 낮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 찬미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금을 빼어 자기에 가두어 나가매 바울이 크게 소리 질러 가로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 간수가 등불을 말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부복하고 저희를 데리고 나가 가로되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이까 하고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밤 그 시에 간수가 저희를 데려다가 그 낮은 자리를 지키고 자기와 그 원속이 다 세례를 받으매 저희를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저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니라. 날이 새매 상관들이 아전을 보내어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매 간수가 이 말대로 바울에게 고하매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더라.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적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우리를 내어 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저희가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위정들이 이 말로 상관들에게 고하여 저희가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성에서 떠나게.
청하니 루사오니아에서 나가기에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네, 우리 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네, 그 유명한 디모데입니다. 어, 그 유명한 바울이고 그 유명한, 어, 바울의, 어, 바울이 친아들처럼 여겼던 디모데입니다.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모친은 믿는 유대 여자요 부친은 헬라인이라. 네, 이 디모데의 아버지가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방인이죠. 예, 이방인이었던 헬라인이었고 어머니는 유대 여자다, 유대 여자였답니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디모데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경에 있는 유대인을 인하여 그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니, 원래 할례를 행하면 안 됩니다. 원래 원래 우리가 어, 할례를 목적으로 할례를 행하면은 이거는, 어, 십자가 은혜에 역행하는 겁니다. 근데 그 지경에 있는 유대인들을 인하여 유대인들 때문에 할례를 행했답니다. 이는 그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그의 부친 디모데의 아버지가 헬라인인 줄 다 알미로라. 그러니까 디모데의 아버지가 이방인이라는 이유 때문에 디모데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을까봐 어, 유대인들에게는 유대인답게라는 그 구절처럼 어, 유대인들에게 어, 조금 더, 더, 어, 이 복음 면에서 어, 쉽게 가까이 가기 위해서 할례를 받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참, 어, 뭐랄까요. 어, 따로, 다른 그 비유를 들자면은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축구를, 어, 축구를 이렇게 좋아한다고 내가 취미가 축구라고 접근하는 거랑 뭐 비슷하겠죠. 아무래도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 어, 사람을 좋아할 테니까, 그렇죠? 자, 어, 그래서 이 할례를 행하게 한 겁니다. 어머니는 유대인이지만 아버지가 이방 사람이다 보니까 어, 이, 이 지경, 이 인근 지역의 유대인들에게 이 디모데라는 제자는 어, 거부감이 들거든요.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의 작정한 규례를 저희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어지고 수가 날마다 더하니라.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성령은 인격적인 존재죠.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는지라. 네, 성령을 예수의 영 또는 그리스도의 영 또는 하나님의 영, 주의 영이라고 표현하죠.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네, 환상이 보였대요. 꿈이 아니라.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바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거늘. 그런 환상이 보인 겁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마게도냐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네, 빌립보서에 나오는 빌립보입니다. 이는 마게도냐 지경 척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더니, 두아디라 성에 자주장사, 이 자주장사는 어, 염색하는 어, 염료장사입니다. 염색하는 이 옷감에 어, 염색을 하는 염료장사를 말합니다. 자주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하게 하신지라. 저와 그 집이 다 세례 또는 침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가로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있게 하니라. 이 마음이 굉장히 열린 거죠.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하는, 이 점치는 거죠. 무당이죠. 점하는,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그래서 점치는 자들은 귀신 들린 겁니다. 점으로, 이 점을 쳐서 그 주인들을 크게 이야기, 이야기하는 자라, 이 돈벌이를 한다. 이거 돈벌이를요. 예, 지금도 있잖아요. 지금도 사업하는 사람들이 저 땅을 사면 되냐 안 되냐, 그걸 무당한테 물어보러 갑니다. 이곳에 빌딩을 지을까요? 오피스텔을 지을까요? 뭐 그냥, 응? 그 여러 가지, 어, 뭐 땅에 관련돼서, 뭐 주식에 관련돼서 무당을 찾는, 음, 그런 기업가들이 많습니다.
정치인도 많고요. 바울과 우리를 쫓아와서 소리질러 가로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맞는 얘기인데, 예? 이 맞는 얘기인데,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맞다고, 맞다고, 어, 이런 얘기를 떠들어대는 걸 놔두면 될까요? 좋은 게 아닙니다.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종의 주인들은 자기 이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가지고 저자로, 네, 이 도시 중앙에 있는 광장입니다. 이 저자는 도시 중앙에 있는 광장을 뜻하는데 그 광장으로 관원들에게 끌어갔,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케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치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바로 복음이죠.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송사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분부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영을 받아 저희를 깊은 옥, 이 옥은 감옥입니다. 감옥에 가두고, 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십사 절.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네, 어, 이 손과 발을, 어, 어떤 특수장치인데요. 손과 발을 꼼짝 못하게 하는, 어, 그런, 어, 손과 발을 그 묶기 위한, 묶기 위해서 사용된 나무를 뜻합니다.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 참, 이 감옥에 갇히게 되면 혹시 죽을까, 어? 뭐 매를 맞을까, 보통 많은 사람들이 염려할 텐데 찬양을 했답니다. 찬양을. 미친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어, 예수님을 쫓는 이, 이 삶의 여정 가운데 제대로 미치는 게 나아요. 적당히 미치면 안 됩니다. 제대로 미치길. 자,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예, 지진까지 났대요. 옥터가 움직이고 감옥에 있는 땅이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야, 바울과 실라만 이 풀어진 게 아니라 모든 죄인의 그 착고가 어? 풀어졌대요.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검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왜냐하면 다 도망, 도망갔다 그러면은 어? 죽임이, 죽임을 면치 못할 테니까 한마디로 어? 자살하려고 했다는 거죠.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가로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부복하고 엎드렸답니다. 저희를 데리고 나가 가로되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하거늘. 참 신기하죠? 어? 참 신기한데. 어? 아니, 일반 간수 같으면 야, 이 나쁜 놈들아, 어? 어떻게 어? 착고를 풀고 어? 도망을 가려고 하느냐 그러고 겁을 줄 텐데 그 희한하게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으리까? 그러니까 이 간수도 어, 바울과 실라가 어, 무엇을 전하는지를 들은, 들은 소문을 들은 것 같아요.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이 간수와 그 간수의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밤 그 시에 간수가 저희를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기고 자기와 그 권속이 가족들이 다 세례 또는 침례를 받은 후 저희를 데리고 자기 집에, 바울과 실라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저와 온 집이, 네, 이 간수와 온 집안 가족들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니라. 예, 이게 웬, 웬일이냐? 어? 야, 감옥에 들어간 이유가 있었네요. 날이 샘에 상관들이 아전을 보내어 그 이 사람들을 놓으라 하니 간수가 이 말대로 바울에게 고하되 상관들이 사람을 보내어 너희를 놓으라 하였으니 이제는 나가서 평안히 가라 하거늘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치 아니하고, 아까는 분명히 이, 이 사람들이 유대인이라고 했는데 공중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우리를 내어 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저희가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아전들이 이 말로 상관들에게 고하니 저희가 로마 사람이라 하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와서 권하여 데리고 나가. <laughs> 네, 쩔쩔매는 거죠 지금. 성에서 떠나기를 청하니 두 사람이 옥에서 나가, 예, 바울과 실라가 이제 옥에서 나왔답니다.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예, 참 제가 제가 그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또 이렇게 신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어, 제게 가장 있잖아요. 그때는 가장 제, 제 마음을 뜨겁게 했던 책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막 역동적, 역동감이 있잖아요. 역동감이요. 뭐, 막 병자를 일으키고 막 귀신을 쫓아내고 막, 어? 그 일반 그 종교에서는 전혀 일어나지 않는 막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이 사도행전 읽으면은 늘 역동감을 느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도 이제, 어, 이제, 이제 이 목사가 되려고 이제 신학교를 갔을 때 저도 이 사도행전에, 사도행전에 있잖아요. 만분의 일이라도 이 역사를 쓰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어? 근데 이제 막 뭐 전도사 생활하고 이제 그러면서 어, 전혀 그렇지 못한 교회들을 보면서 어, 뭐랄까 좀 실망했다 그럴까? 그리고 개척을 하서, 하고 나서도 뭐 없었어요. 그냥 전혀, 전혀 없었는데 이제 개척하고 나서 이제 성경을 많이 볼 기회가 있었는데 성경을 연구하면서 성령이 중요한 걸 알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어, 여기까지 여정을 허락하신 것 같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에 감사합니다. 성경대로 가면 분명히 일은 벌어집니다. 성경대로 움직이면 반드시 일이 벌어집니다. 성경대로 우리가 알고 깨닫고 배우고 그리고 그것을 또 가르치고 행하면 반드시 일은 벌어집니다. 성경대로 움직이지 않아서 일은 벌어지지 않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성경대로, 성경대로 그대로 말씀이 품고 있는 뜻을 깨닫고 움직이는 자들에게 당신의 역사를 쓰시고 계십니다. 오늘도 저희들 하나님의 역사의 한 페이지를 기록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목숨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소망을 다해서, 저희들의 모든 비전을 다해서 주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